안녕하세요. 귀엽다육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도착한 예쁜 화분들 가지고 왔습니다. 화분이 알록달록 너무 예쁘죠? 전면에 들어간 꽃장식과 리본도 너무 예쁘고요. 오늘은 행복한꽃그릇 인기쟁이 시리즈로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인기가 많은 아망대 시리즈 2개 준비했고요. 페어리 장미 화분과 페어리 리본 화분이 세트로 구성이 되어서 페어리 리본 장미 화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행복한꽃그릇 인기쟁이 시리즈 아망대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소개시켜 드렸던 아망대의 3번, 4번 화분에 이어서 오늘은 아망대 1번 화분과 2번 화분 준비했습니다. 수량과 가격은 똑같고요. 전면에 보이는 꽃장식하고 사이즈만 조금 다르고요. 같은 아망대 시리즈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은 똑같습니다. 먼저 아망대 1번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화분 전면에 이렇게 상단 쪽으로 해서 꽃장식이 들어가 있고요. 꽃장식은 살짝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화분 전면에만 꽃장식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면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요 전면에 들어간 꽃장식이 좀 평평했더라면 좀 밋밋해 보일 수 있었는데 오히려 이렇게 입체감 있게 약간 코사지를 붙여놓은 것처럼 돌출이 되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반질반질한 유약이 발려진 화분이고요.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고요. 밑면 다리 3개 달려 있습니다. 화분의 색상은 주황색, 노란색, 하얀색, 연두색, 하늘색, 보라색 이렇게 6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요 주황색 화분으로 사이즈 한번 재어볼게요. 바깥쪽은 8cm, 안쪽은 7cm가 나오고요. 화분의 높이는 7.5cm. 화분의 입구 사이즈보다 요 배 쪽이 조금 빵빵하게 볼륨이 있는 편인데요. 요 화분의 볼륨은 한 9cm 정도 됩니다. 종이컵과 사이즈 비교했을 때 종이컵과 거의 높이는 비슷하고요. 이렇게 안쪽에 종이컵이 쏙 들어가는 정도의 사이즈랍니다. 여기다가는 5.5풀분, 7.5풀분 또는 9cm의 빨간 포트 다육이까지 골고루 다 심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겁지도 않아서 베란다나 걸이대에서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이 화분은 아망대 1번 화분이었고요. 다음은 아망대 2번 화분. 이 화분 역시 밋밋한 꽃장식이 아니고 이렇게 살짝 돌출이 되어 있는 입체감이 있는 꽃장식이 붙어 있습니다. 전면에만 꽃장식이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면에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밑면 이렇게 다리 3개 달려 있고요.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분 바디가 일자로 똑 떨어지는 모양이 아니고 올록볼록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화분은 몸통에 비해서 입구 쪽이 살짝 오므라져 있는 화분인데요. 요런 데다가는 목대가 있는 다육이들 목대를 살짝 드러내서 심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마치 화분이 신발을 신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라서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 역시 종이컵과 사이즈 비교해보면 종이컵과 거의 비슷하고요. 흙의 용량은 종이컵보다 좀 살짝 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으로 사이즈 한번 재어볼게요. 자, 바깥쪽은 6cm, 안쪽은 5cm, 화분의 높이는 7.5cm가 나오고요. 화분의 볼륨은 한 8cm 정도 나오네요. 이 화분 역시 손에 쏙 들어오는 미니분 사이즈라서 베란다나 걸이대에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하늘색, 보라색, 핑크색, 주황색, 노란색, 그리고 연두색까지 이렇게 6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 화분은 아망대 2번이고요. 같은 시리즈이기 때문에 화분의 전체적인 느낌은 똑같아요. 이렇게 같이 구매를 하셔도 이게 4만원 밖에 안 하거든요. 제가 항상 화분을 추천드릴 때 하나의 세트만 구매하는 것보다 이렇게 같은 시리즈로 두 세트, 세 세트를 구매하셔서 이렇게 퐁당퐁당 진열하시면 예쁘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이렇게 진열해 보셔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자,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아망대 시리즈가 굉장히 많아요. 네이버에 행복한꽃그릇 아망대 화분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아망대 1번 화분, 2번 화분 외에도 3, 4번, 5, 6번 시리즈별로 쭉 검색이 되거든요. 둘러보시고 같이 구매하고 싶으신 다른 시리즈가 있다면 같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행복한꽃그릇 인기쟁이 화분들이죠. 페어리 리본 화분과 페어리 장미 화분이 이렇게 12개가 한 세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가격은 12개에 35,000원이고요. 개당 가격으로 치면 2,900원꼴의 화분이네요. 다육생활 2년차, 3년차 정도가 되셨다면 요 화분 안 써보신 분들 없을 겁니다. 저 역시 요 화분도 사용해봤고요. 요 화분은 너무 이뻐서 제가 초보 때 구매하고 싶었던 화분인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항상 품절이 되어서 구매를 못했었던 그런 화분이랍니다. 먼저 리본 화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나지막한 미니분이고요. 전면에는 이렇게 아주 입체감 있는 리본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화분의 다리는 이렇게 4개 들어가 있고요. 화분 안쪽 그리고 전 부분이 살짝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더 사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예쁜 원피스를 입고 있는 소녀가 연상이 되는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이 화분 사이즈 한번 재어보도록 할게요. 요 예쁜 민트색 색상으로 사이즈 한번 재어볼게요. 바깥쪽은 8.5cm, 화분의 안쪽은 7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6cm가 나옵니다. 화분보다 리본 코사지가 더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 한번 재어드릴게요. 이렇게 재면 한 8.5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전면에 들어간 리본 색상이 노란색, 빨간색, 보라색, 핑크색 이렇게 무작위로 왔는데요. 뭐 이렇게 노란색 화분에 빨간 리본 장식을 갈 수도 있고 노란색 화분에 뭐 핑크색 리본이 달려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페어리 장미 화분. 제가 초보 때 다육이랑 다육이 화분을 파는 농장이라는 곳을 갔는데 이 화분들이 있는 거예요. 이 화분이 그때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6가지 색상들이 있는데 어떤 걸 사야 될까 신중히 고민 고민한 끝에 이렇게 3가지 색상을 구매해가지고 왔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너무 예쁘죠? 이 화분은 뭔가 이렇게 전면에 장미 그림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약간 앤틱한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나요? 아마 제 눈에만 예뻐 보이는 건 아닐 거예요. 정말 인기가 많은 화분이거든요. 자, 이 화분 가장 예뻐 보이는 이 하얀색 화분으로 사이즈 한번 재어볼게요. 저는 정말 이 하얀색 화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화분의 가로는 8.5cm, 안쪽은 7cm, 세로는 7.5cm, 화분의 높이는 7cm가 나옵니다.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고요. 다리는 4개 들어가 있습니다. 물구멍 사이즈는 볼펜 하나 정도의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페어리 리본 화분과 페어리 장미 화분 6개 6개가 같이 구성이 되어서 페어리 리본 장미 12종 35,000원입니다. 오늘은 행복한꽃그릇 인기쟁이 시리즈 화분들 3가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예쁘고 저렴한 화분들 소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